안녕하세요. 퀸즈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 관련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뉴욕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뉴욕의 공공기관, 공립학교들은 그대로 수업과 모든 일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퀸즈한인교회와 당회는 최선을 다해 미국 정부, 뉴욕 주 정부, 그리고 각 교육기관의 정책과 지침에 최선을 다해 따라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상황을 주시하고 면밀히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퀸즈한인교회 예배와 모임은 특별한 지침이 없는 한 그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주에도 많은 성도들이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 함께 예배 드릴 것입니다. 혹시 몸이 아프시거나 마음이 불편하신 성도들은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퀸즈한인교회 모든 예배는 새벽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인터넷으로 예배가 가능합니다. 교회 들어오는 입구에 많은 sanitizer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손을 꼭 청결히 씻어주시고 교회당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확진 지역을 다녀오신 성도들께서는 반드시 십사 일 동안 자가 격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꼭 준수해 주시고 혹시라도 의심 증상이 나타나시는 분은 저희 교역자들에게 또는 교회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국 대한민국과 모든 교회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퀸즈한인교회 성도들도 기도에 동참하며 이 어려운 시간들을 주님의 은혜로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샬롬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